그래픽 등호 컬럼비아 제공. 아웃도어 스포츠 브랜드 컬럼비아는 이만 이백일 년 아웃도어 트렌드 키워드로 리부트, 카우, 리부트, 카우를 제시했다. 리부트 카우는 일상 회복, Ritual, 과 운동의 일상화, Everyday Sporty Life, 자연으로 회귀, Back to the Nature, 아웃플루언서, Out-fluencer, 아웃도어 기술력, Omni-Outdoor Technology, 인증의 시대, 태그 해시, 아웃도어 의류의 일상화, Cross Over, 정통성, Originality, 가치소비, Worthy Enough를 의미하는 영어 단어 앞자리를 조합해 만든 키워드다. 신축년 소띠 해를 맞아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아웃도어 라이프를 시작한다는 의미로 코로나 위기 극복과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새롭게 정의할 아웃도어 시대상을 담았다고 컬럼비아 측은 설명했다. 컬럼비아 관계자는 이천이십일 년 아웃도어 시장 전망을 분석해 키워드를 선정했다며 급변하는 아웃도어 트렌드와 소비자 니즈를 파악해 포스트 코로나 시대 아웃도어 업계를 선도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